안녕하세요. 저는 축복셀 김효정 집사입니다. 이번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해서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처음 바이블 아카데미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저는 7개월 되는 해나를 돌보고 있어서 나와는 관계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처음에는 했습니다. 하지만 안혜숙 집사님이 바이블 아카데미를 신청했다는 소식을 들었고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배워서 저의 자녀에게 좋은 어머니가 되기 위하여 바이블 아카데미를 신청했습니다. 그때 당시 해나와 함께 수업에 참여했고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되는 수업 시간 동안 해나를 컨트롤하고 수업에 집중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말씀에 대해 깨달음과 특별한 은혜가 있었고 제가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바이블 아카데미 초급 9기 동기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어렸을 적부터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성경에 대한 지식은 있다고 생각했지만 상황에 따라 같은 말씀이라도 받는 은혜가 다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의 결과로 하나님과 끊어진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오기만 하면 죄와 질병, 저주에서 자유케 하시는 은혜를 주셨다는 십자가 복음에 대한 깨달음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또한 받은 은혜를 감사히 여기고 구원하는 믿음 위에 역사하는 믿음을 가져야 할 때 매일매일 믿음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믿음을 배우게 되면서 깨달았던 점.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간증을 통해 영혼 구원을 이루어가며 마침내 성화되어 영화로운 삶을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는 성도의 본질적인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특히 교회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로 섬기며 성화되기까지 훈련도 받아야 하지만 충만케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항상 있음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중 어느 날 저는 늘 풀리지 않고 제 마음 한 구석에 남아있는 의문과 같은 숙제가 풀리는 시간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사랑하는 어머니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천국에 가셨습니다. 그때 당시 너무나 갑작스러운 사고와 함께 온 우주가 무너지는 그런 아픔이었고 <clears throat> 그 와중에 해나를 해산시키시고 솔직히 너무 슬픔이 커서 해나를 얻은 기쁨보다는 온 마음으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해 주셨던 어머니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시는 끝없는 은혜를 이어가고자 의무와 책임으로 하루하루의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어머니가 쓰러지셨을 때 목사님께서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것은 하나님뿐이시다. 이럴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필요하다 라고 권면해 주셨고, 저는 절대 권력이신 하나님의 주권 아래 그 상황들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저는 왜 하필 그때인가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습니다. 사람이 한번 태어나면 죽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지만 한 달만 더 살아계셨으면 해나도 만나고 함께 살기로 한 집에서 행복을 좀 더 느끼셨으면 원이 없었을 텐데 라는 생각에 너무 하나님께 야속한 마음이 있었고 도무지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항상 하나님의 때에 대한 궁금함이 있었고 이렇게 돌아가시면 평생 예수님 믿고 살았는데 너무 허무하게 죽는 죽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모님께서는 예배에 나와 기도로 하나님께 여쭈어보라고 하셨고 저는 예배 때마다 해나와 함께 하나님께 여쭈어보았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나셔서 친지와 주변 모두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나님은 왜 빛이 나지 않는 죽음을 주셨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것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어느 날 바이블 아카데미를 하면서 사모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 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당시 예레미야의 예언과 선포는 나라와 백성들에게 그대로 나타났지만 나라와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원하는 예레미야의 기도는 응답되지 못했습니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 끝내 응답되지 못하고 그 후대를 통해 이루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정말 피폐하고 혼란스러운 시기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갑니다. 그 상황을 피할 수도 있고 다른 길을 갈 수도 있었지만 당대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뤄가는 것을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을 죽음 후에 그 자손들에게 나타내 주셨다는 그 말씀을 저의 마음에 울렸습니다. 엄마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 신앙은 살아서 후대에 이어지고 그 후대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다는 믿음이 생기면서 엄마의 죽음에 대한 제 마음이 자유해졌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마음이 너무 힘들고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오면 반드시 자유함을 주시고 사랑의 은혜를 주십니다. 때마다 시마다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